최교수TV 그것이 알고 싶다. 자, 오늘은 우리 운동 전문가 교수님을 한번 찾아왔습니다. 제가 자격증이 52개로 대한민국에서 가장 많은 자격증을 가지고 있을 거라 생각했는데 저보다 더 많은 자격증을 가지신 분이 계시다고 해서 제가 오늘 이렇게 취재를 왔는데요. 오늘 한번 멋진 인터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연구소 같은 이 분위기에 오늘의 주인공이 저기 계시네요. 안녕하세요, 교수님.
어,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유튜브 최교수TV에서 이렇게 인터뷰를 왔습니다.
아, 예, 예.
다름이 아니라 또 운동 전문가로서 제가 또 이렇게 유튜브에서 교수님을 알게 돼가지고요.
음, 네네.
오늘 이렇게 촬영을 왔는데 오늘 멋진 인터뷰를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예, 예.
아니, 그러니까 입구에 들어섰는데요. 마치 이 연구소 같은 뭐 그런 느낌이 확 나네요.
어, 뭐, 연구소라기보다도 그냥 일단 우리가 하고 있는 몸을 움직일 수 있는 운동요법. 근데 일반인이 할 수 있는 운동은 아니고 근육을 어떻게 움직이느냐에 따라서 다르잖아요. 그래서 그런 방법을 연구해 가지고 그걸 보급해 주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어요.
야, 이 2023년 새해에 또 이 건강이 또 우선이 되잖아요.
예.
네, 오늘 이 인터뷰를 인해서 많은 분들에게 또 건강한 그런 또 좋은 이야기 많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교수님, 저 자기소개 좀 부탁드립니다.
일반적으로 제가 <laughs> 늦게 이걸 시작했어요. 그래서 운동을 하다가 다치고 운동을 못하게 되니까 이제 새로운 걸 또 만들어야 돼서 좀 전문 지식을 좀 배워야겠다 해가지고 늦게 이제 학교를 들어갔어요. 39에 학교를 들어가서 그 계기를 통해서 이제 배우게 됐죠. 그래서 한 17년 동안 학교를 다니면서 지금도 공부를 하고 있어요.
뭐 실례지만 지금 나이가 그럼 어떻게 되시는 거예요?
아, 이제 61년생이니까 2023년도부터 <laughs> 나 줄어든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다시 61가 되는 거죠.
진짜. 아니, 일단 뭐 이 포스부터 아주 그냥 이렇게 또 멋진 전문가 포스가 확 나는데요. 오늘 직접 또 제가 체험도 한번 해볼 수 있나요? 저는 전부 다 안 좋아요. <laughs>
그럼 단가가 많이 올라가요.
네. 교수님, 저도 자격증이 52개거든요. 그래서 나름 저도 뭐 SBS 세상에 이런 일이 아침마당에도 나와가지고 이 52개 자격증으로 좀 유명했는데 저보다 자격증이 더 많으시다고 들었어요.
네. 오, 52개.
지금 보유하고 계신 자격증이 총 몇 개인가요?
이것저것 다 따지면 한 80여 개가 되지 않을까 싶네.
예, 제가 안 그래도 한 90여 개 가까이 되신다고 들어가지고, 네, 근데 보니까 아니나 다를까 지금 굉장히 많은 자격증들이 이렇게 있어요.
<laughs> 어,
와, 근데 어떤 어떤 자격증인지 한번 좀 소개 좀 해주십시오.
맨 처음에 제가 이제 운동을 할 때 태권도를 했어요. 그래서 태권도 하면서 4단까지 이제 땄고, 또 군대에 갔다 와서 합기도를 해서 저걸 제일 먼저 이제 따게 됐죠.
아, 이건 이제 운동에 관한 단증.
네, 합기도로 5단.
그리고, 야, 그리고 보니까 이 체형관리 운동사.
네, 제가 이게 이제 본업이죠.
이야, 운동 처방사도 있고, 미용사부터 해서, 이야, 대단하세요, 교수님. 진짜 일단 뭐 제가 한번, 직접 한번 안 좋은 부위가 있으니까 한번 교수님한테 한번 체험을 해보고, 한번, 예.
혹시 카이로프랙틱이라고 들어보셨나요?
잘 알죠? 예. 저도 뭐 체육학 박사다 보니까, 예.
카이로프랙틱은 우리나라에 현존해 있는 카이로프랙틱 지도사는 12명밖에 없어요. 보건복지부로부터 이제 승인을 받아서 자격을 딴 자격증이 2급, 3급은 많이 있는데 1급은 12분만 지금 현존해 있고요.
그럼 오늘 제가 한번 이 카이로프라틱을 한번 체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요.
교수님, 이 공간은 어떤 공간인가요?
쉽게 말하면 여기는 이제 운동을 통해서 내 몸을 균형을 잡고 또 균형과 온도 상승을 시켜줘서 면역력을 증가시켜주는 그런 곳이에요.
지금 이 기구는 어떤 기구인가요?
요거는 이제 남자들도 그렇고 여자들도 그렇고 나이가 들으면 대부분 다 어떻게 돼요? 요실금이 생기잖아요. 또 전립선에 문제가 생기죠. 그래서 전립선과 요실금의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는 복부를 따뜻하게 만들어주는 온열이 들어있어요. 한번 만져보세요.
야, 어우, 엄청 따뜻하면서 진동이 이렇게 오네.
그러면서 진동을 통해서 근육을 풀어주는 거예요.
네. 또 저거는 또 뭔가요?
아, 요건 내가 이제 20년 동안 그리고 이제 체형관리 운동을 했잖아요.
예.
나이가 먹다 보니까 이거 힘이 들어서 못하는 거야. 그래서 뭐 좀 좋은 생각을 했죠. 어떻게 하면 힘 안 들이고 운동을 시키면서 할 수 있는 일이 뭘까 하다가 요걸 개발을 한 거예요.
아, 직접 개발한 경추 운동기기.
네.
자동 견인 마사지.
네.
야.
다른 것들은 좀 롤러 방식인데 얘는 공기 압축 방식이에요.
이야.
그래서 사고 날 일이 거의 없어요. 그래서 지금 판매하고 있고.
그럼 이제 이쪽에서는 기구를 통해서 이렇게 좀 환자들이라든지 또 건강을 좀 챙기시는 분들이 체험할 수 있는 그런 뭐 물리치료실 같은 그런 개념이라고 보면 되겠네요.
네, 그렇죠. 네, 예, 그렇죠.
아까 그 연구소 같은 사무실에서는 직접 교수님이 이제 만져주시고.
이제, 예, 좀 뭉쳐있거나 안 좋은 부분들은 조금 풀어주고 또 그 다음에 운동을 시켜서 이 근육 밸런스를 맞춰주는 거죠.
그럼 저 직접 한번 체험하러도 가보겠습니다.
갑시다.
네. 제가 일단은 그 머리가 좀 안 좋아요. 그러니까 약간 뇌경색 그런 뭐 초기 증상이 있는 것 같은 느낌이 있고요. 그 다음에 저도 운동선수 생활을 하다가 오른쪽은 아킬레스가 끊어졌고 왼쪽은 십자인대 파열, 오른쪽 손목도 이렇게 좀 골절이 돼서 수술을 했는데 이런 부분들을 오늘 제가 좀 치료를 받을 수가 있나요?
아이고. 우리는 치료가 아니고 운동을 합니다. 그래서 운동을 통해서 혈액순환을 돌려주고 틀어져 있는 뼈를 제대로 맞춰줘서 재규시를 할 수 있게, 아까 저쪽에서 보신 거 있죠?
네.
내가 손으로 해주는 여러 가지 운동 방법 있잖아요. 그걸 저기다 갖다 똑같이 집어넣었어요. 그래서 내가 해주는 거예요. 20년 노하우를 담아서 만든 기계예요. 아마 우리나라 최초로 각도를 잡아서 틀어주고 또 당겨주고 하는 견인 역할을 해주는 그런 기구는 아마 못 보셨을 거예요.
한번 직접 몸소 한번 그럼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경험.
자, 일단 여러분, 제가 그 운동선수 생활할 때 이 오른쪽 아킬레스 건이 제가 파열이 됐어요. 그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이게 수술을 이렇게 했거든요. 그래서 한번 이거를 한번 우리 교수님에게 한번 운동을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대부분 운동하기 전에 몸을 막 풀잖아요. 사실 그런 운동보다는 아주 간단하게 딱 결정할 수 있는 그런 운동법이 있어요. 엄지발가락이 굉장한 역할을 하거든요. 엄지발가락을 딱 잡고, 자, 힘을 빼보세요. 뺀 상태에서 구부려줘요. 이렇게 구부린 상태에서 엄지발가락을 나한테 밀어보세요.
예.
최대한. 안 밀리죠?
예.
이제 제가 잘 밀리게 하는 운동법을 소개할게요.
네.
제가 누를 때 밀고, 누를 때 밀고. 자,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이렇게 했을 때 여기가 어떻게 되나요? 돼요?
힘이 들어가는데요?
네. 자, 근데 요거 해볼게요.
네.
밀어보세요.
힘이 안 들어가요.
우리 몸의 균형을 제일 많이 잡고 있는 게 얘예요. 얘가 85% 잡고 있어요. 아킬레스건의 문제는 종아리 근육이에요.
네네.
근데 이 근육만 풀어주면 되는데 이 근육을 어떻게 푸냐? 아까처럼. 자, 하나, 셋.
야,
아까보다 어때요?
예, 훨씬 좋아졌어요.
훨씬 더 힘이,
예, 예, 예,
지금은, 자, 보세요. 눌러볼게요. 시작.
예.
이렇게 풀리는 거예요. 자, 발 돌려보세요.
이야. 여러분, 진짜, 제가 직접 체험해보지만, 오, 확실히 간단한 동작인데도 그냥 이 하나로, 야, 이 영상을 보시면서 이 뭐 아킬레스 안 좋거나 이 뭐 종아리 근육 안 좋으신 분들은 충분히 집에서도, 예, 예,
이거. 그렇죠? 자, 그럼 바깥에서 이렇게 할 수 없잖아요. 바깥에서 하는 방법이 있어요. 이렇게 선 상태에서 일자로 벌리고 이 상태를 유지한 상태에서 엄지 발가락에 힘을 딱 주고 10초만 서 있으면 돼요. 엄지 발가락만.
네.
이 발가락은 힘을 안 주는 거예요. 지금 이제 10초 서 있었어요.
엄지발가락.
그럼 힘이 2배가 상승이 돼요.
제가 제일 안 좋은 게 이 두통이 심하고요. 막 왜 느낌상 막 뇌경색 초기 증상이 있는 것 같은 느낌이 있어요.
머리가 무겁다는 얘기네.
예, 예.
자, 제가 문진을 통해서 약간 얘기는 들었지만 이 부분 있죠.
네.
자, 이 부분은 뭐냐면 머리로 올라가는 혈관이 올라가는 부분이죠. 이 부분.
네.
자, 이걸 누르면 어때요?
아! 아! 아, 아, 예, 그건 조금 덜한데.
여기 괜찮아요? 좀 덜하죠?
예, 덜한데.
근데 여기가 지금,
아, 아, 아,
자, 요 목에 굳어있는 근육을 운동을 시키는 거예요. 자, 어떻게 시키냐? 이렇게 시켜요. 자, 턱을 이쪽으로 밀어보세요.
예.
자, 시작. 그렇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
자, 턱을 이쪽으로 밀어봐요.
예.
자, 시작.
어,
하나, 둘, 이쪽이 아플 거예요. 셋, 넷, 다섯.
아, 아, 여기 막 아픈데, 여기가.
여기가 되게 아프죠?
예.
이 근육이 이렇게 몰려 있어서 그래요.
네.
자, 그러면 요거를 운동을 통해서 자, 틀어주는 거예요. 자, 하나, 둘, 셋.
어,
하나, 둘, 셋.
어, 아, 어, 어,
자, 보세요. 어때요?
어, 좀 덜해요.
자, 더 쓰게.
아,
자, 다시 한번.
응. 어,
자, 요게 뭔지 아세요?
어, 네,
요거. 혈관을 돌려주는, 쉽게 말하면 공기총이에요.
네,
그래서 요거를 여기다가 이렇게.
네. 오, 오, 아,
자, 이것도 자격을 가지고 하는 거예요.
어, 어, 아니, 괜찮아, 괜찮아.
요거 아파요?
와, 예,
아, 여기 아까 아팠죠? 운동시킬 때 여기가 땡겼다 그랬잖아요.
예, 와, 와,
자, 이제 봅시다.
자, 어때요?
괜찮아요.
자, 이거는 <laughs> 네.
<laughs> 괜찮아요. 안 아파요, 안 아파요. 진짜 안 아파요, 여러분. 와, 아니 진짜. 야, 아니 이게 여러분, 뭐 정말 뭐 방송에서 그런 게 아니고 여러분, 진짜 운동을 하다 보니까 받기 전과 받기 후가 굉장히 막 달라졌네요.
어때요? 고개를 한번 돌려.
네, 아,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 이야, 진짜 오늘 최고입니다, 최고. 교수님, 오늘 정말 이 건강에 대한 좋은 인터뷰 너무 감사드리고요. 마지막으로 이 코로나 때문에 뭐 자영업자분들, 소상공인분들, 또 많은 국민들이 좀 지치고 힘들잖아요. 또 우리 운동 전문가로서 또 건강한 희망의 메시지 한번 부탁드립니다.
사실은 나도 운동을 잘 안 해요. 그렇지만 모든 생활 속에 한 가지 한 가지가 다 운동이잖아요. 물 마시는 것도 운동이고 또 걸어 다니는 것도 있는데 어떻게 걸어 다니느냐가 굉장히 중요해요. 아까 엄지발가락 가지고 한번 운동을 해봤잖아요. 걸음 걸을 때 엄지발가락을 이용해서 걸음을 걸으면 백리도 갈 수 있어요. 오래 걸어도 피곤하지 않아요. 그 걷는 운동만 열심히 하셔도 사실은 좋은 몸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런 뭐 다른 희망의 메시지보다 그냥 좋은 정보, 여러분 엄지발가락으로 걷는 연습을 많이 하셔라.
예.
네. 오늘 그 어느 때보다 정말 멋지고 건강한 인터뷰 감사드리고요. 저 또 다음에 또 이 좀 운동치료 받으러 오겠습니다. <laughs> 네, 알겠습니다.
언제든지 환영합니다.
교수님.
네.
감사합니다, 교수님. 네, 고맙습니다.
네.
최교수 TV는 렌트카의 명가, 차량 wrapping계 손흥민, 오저스 모터스와 함께합니다. 렌트카가 필요하시거나 차량 wrapping이 필요하신 분들은요, 위에 상담 전화번호로 문의를 하시면 됩니다. 오저스 모터스와 최교수TV 화이팅!